반갑습니다. 보카이의 대낮게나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파크골프 어, 대회 도중에 실격하는 사례, 실격에 대하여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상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입니다. 경기자가 동반자의 경기를 방해하거나 기물 파손 등의 중대한 에티켓을 위반한 경우 대회위원회는 퇴장 조치 또는 대회에서 경기 실격을 시킬 수 있다.
공을 일단 땡기가 가운데 나고 치세요.
아이 참 이리 치든가 저리 치든가.
아하, 땡기라니까 그렇게 안 된다니까. 발이 뭐, 발 뒷발 걸리잖아요.
어허 참 이 사람 이상한.
아, 그 참요. 저렇게 치고 있네. 어이, 웃기라.
참 에이씨 말하네.
그럼 내가 칠까?
아이씨, 이 오비다 오비. 아이씨, 말뚝을 좀 이따 해놓은 거, 쉬다 해놓은 거, 에이씨, 이따 이쪽 이리 빠놓은 오비가 있는데, 이리 빠놓은 게 이 오비 아이가 이. 이쪽
다음 사례입니다. 경기자는 규칙의 적용을 배제하거나 부여받은 벌타를 면제하기로 합의하여서는 안된다. 이를 위반하였을 경우에는 해당자 모두를 경기 실격으로 처리한다. 지금 이렇게 긴 러프에 안착된 공을 규칙을 배제하고 페어웨이 지역으로 구제하기로 자기네들끼리 합의한 경우에 네 사람 모두가 실격 처리됩니다. 또 이렇게 네 사람 모두 오비가 되었는데 서로 합의를 해서 오비 벌타를 면제하기로 하였을 경우에도 네 사람 모두 실격됩니다. 다음 사례입니다. 첫 번째, 경기자가 사용하는 클럽에다 경기에 영향을 주는 부속물을 장착하여서는 안된다. 두 번째, 경기자는 한 개의 클럽과 공으로 정해진 코스를 경기하여야 한다. 위 각 항을 위반 시에는 경기 실격으로 처리한다.
파크골프 클럽에 경기에 영향을 주는 부속물을 붙이면 안 됩니다. 근데 경기에 영향을 주는 부속물이라 하면 어떻게 딱히 이건, 이것은 경기에 영향을 준다, 이것은 경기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 이렇게 규칙으로 정해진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영향을 주는 것은 어떻게 구분하느냐, 그건 좀 애매하긴 한데요. 이것은 그 대회 주최하는 대회 측에서 그 대요강에다가 이거는 경기에 영향을 주는 것이다 이렇게 표기를 해주면은, 공시를 해주면은 만약에 예, 부속물, 그런, 그런 부속물을 붙였으면은 실격 처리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지금 클럽 헤드 페이스에 헤드 보호 필름을 붙여놨습니다. 이것을, 이것이 경기에 영향을 주느냐 안 주느냐, 그 판단은 대회 주최 측에서 판단할 사항이상 싶습니다. 예를 들어서 골프 같은 경우에는 헤드에 보호 필름을 붙여가지고 실격되는 사례가 국제적인 경기에서 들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헤드 필름 이게 붙여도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그것은 아마 대회 주최 측에서 로컬 룰로 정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기 공집게, 이 공집게도 지금 우리 연세 많으신 분들 하다 보니까 허리가 아파서 공을 잘 못 쳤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 공집게를 꽂아서 이렇게 사용하는데, 이것도, 이것도 경기에 영향을 주는지 안 주는지 어떤 규정이, 규칙이 정해져 있는 것은 아닙니다만은 그 주최 측에서 로컬 룰로 아마 이것도 정해서 공집게도 경기에 영향을 준다, 그런 부속물을 장착하면 되지 않는다 이렇게 하면은 장착하지 않아야 됩니다. 분명히 그 로컬 룰에 공집게를 장착하면 되지 않는다고 이렇게 공시를 해 두었는데, 만약 장착을 해 간다 그러면 이것도 실격 처리가 될 수 있습니다.
이거 들고 가라고. 아, 저는,
아, 골프채를 두 개로 가됩니까?
아, 저는 퍼팅 할 때 아무래도 이게 잘 되는 것 같아서 채를 바꿨습니다. 역시 잘 되네.
그럼 티샷 할 때는 이가 이 채가 치고 퍼팅 할 때는 그 채가 치고 그 두 개 가지고 다니네요.
이거 요만 두 개가 하면서. 예, 예.
실격.
다음 사례, 경기가 종료되면 경기자는 조원끼리 각 홀의 타수와 함께 결과를 확인하고 경기자 모두가 서명하여 신속하게 대본부에 스코어 카드를 제출하여야 한다. 이때 카드 미제출 및 서명 누락자는 경기 실격으로 처리한다. 자, 이렇게 카드가 다 제출됐는데 카드를 대본부에 제출하지 않으면은 모두 실격됩니다.
아, 여기 카드에 보시면은 다른 선수는 모두 서명란에 서명을 했는데 놀부만은 서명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놀부는 실격이 되겠습니다. 다음 사례, 경기자가 특정 홀의 타수와 타수 합산을 실제 타수보다 적게 기록하여 제출한 경우는 해당 조원은 경기 실격으로 처리한다. 반대로 경기자가 실제 타수보다 더 많은 타수를 기록하여 제출하였을 경우 그 타수는 그대로 처리한다. 여기 홍길동 스코어카드를 보면은 오 번 홀에 발을 정자로 다섯 번, 다섯 타로 쳤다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누계에 사, 사 타로 쳤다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총 합계가 사실은 이십팔 타인데 스코어카드에 이십칠 타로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타수보다 한타 적게 기록한 상태가 되어서 홍길동은 실격 처리가 되겠습니다. 아, 임극정은 정상적으로 타수 계산이 되었습니다. 변사또는 보면은 타수의 누계를 내보면은 실제로 이십팔 타입니다. 그런데 잘못해가지고 한타 많게 이십구 타로 적어놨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실격은 되지 않고 타수가 많은 이십구 타로 이렇게 인정하게 됩니다. 다음 전우치 타수를 보면은 타수의 합계를 내어보면은 이십칠 타인데 기록지에는 이십육 타로 한타 적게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전우치도 실격 처리가 되겠습니다. 다음 사례입니다. 경기 당일 경기자는 경기 시작 전에 코스 내에서 공을 치는 연습 스트로크를 하여서는 안 된다. 이를 위반 시에는 경기 실격으로 처리한다. 지금 경기 대회에 개회식을 한창 진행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코스 내에서 어떤 분이 혼자서 연습 스트로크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분은 실격 처리가 되겠습니다. 다음 사례입니다. 경기 중에도 공을 치는 연습 스트로크를 하여서는 안 된다. 이를 위반 시에는 경기 실격으로 처리한다. 지금 이렇게 경기가 한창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퍼팅을 하다가 아마 공이 커빙이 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혼자서 연습 스트로크를 한두 번 해보고 이렇게 다음 홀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도 이런 이분은 실격 처리가 되겠습니다. 다음 사례입니다. 커빙을 안 한 상태로 다음 홀에서 티샷을 한 경우는 해당 홀에서 실격 처리를 한다. 단 로컬 룰을 적용한 경우에는 실격이 아닌 로컬 룰에 따른다. 로컬 룰로 더블파 적용을 하면은 실격 처리는 하지 않고 그 홀은 더블파를 적용하게 이렇게 됩니다. 자, 이분은 커빙이 되지 않았는데 공을 주워서 다음 홀을 이동하여 티샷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분은 실격 처리가 되겠습니다.
어, 보스.
다음 사례입니다. 분실한 공을 찾는 시간은 삼 분 이내로 하여 경기 속도를 지연시키지 않도록 하고 예비공이 없어 경기 진행이 안 될 경우는 경기 실격으로 처리한다.
이거, 이거 안, 안 되겠다. 공, 예비공 있나? 진짜 좋아. 예, 예비공도 없는 거네. 예비공도 없어. 아, 이거, 이거, 이거 삼 분 동안 못 찾으면 실기. 그건 알고 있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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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분 지났습니다. 안 되겠다. 빨리 저 뒤쪽 온다. 갑시다, 갑시다. 안 돼, 안 돼. 자, 자. 공, 예비, 예비공 없어요? 아니요, 그, 그 예비, 예비공이 없어요. 아, 그럼 예비공 없으면 실격. 공이 없으면 실격, 예비공 없으면 실격. 예비공 안 가져왔어요.
경기 시작 후 도착한 경우는 실격 처리한다. 지금 경기가 막 시작되었습니다. 경기가 시작되고 나서 여기 한 분이 지각을 하여 늦게 지금 경기장으로 이렇게 오고 있습니다. 이분은 실격 처리가 되겠습니다.
자, 예, 오늘은 파크골프 대중에서 실격이 될 수 있는 사례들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파크골프 대회에서 실격이 되지 않도록 규칙을 잘 지키시기 바랍니다. 항상 즐거운 파크골프 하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